바보. 헉, 설마. 뻥. 어? 어떻게 노는 거야? 친구들은 없네. 미니언즈 탈출맵. 여기 사람들이 조금 많긴 해. 애매하거든? 미니언즈밖에 없어 여기. 미니언즈랑 캐릭터들도 있는데 뭐야 이거. <gasps> 너무 간단하고요. 너무 간단해. 아! 십상. 고마워, 넌 내 단짝 친구야. <laughs> 제 단짝 친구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는 쟤입니다. 제 단짝 친구입니다. 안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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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든, 붕. 안돼, 허, 허. 노래밭에 이게 있어. 어, 뭐야. 띵. 오케이, 점프하면서 갑니다. 점. 저, 허, 헛, 덧, 덧, 톡. 톡. 오케이. 아! 튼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뛰어버려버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마음이 뭔가 든든한데? 오케이. 하하. 모르겠네. 헉, 뭐야. 이건 뭐야. 아! 어, 뭐야. <laughs> 예! 날라가 버렸잖아. 날라갔어, 아까. 킁킁킁킁킁킁킁. 튼튼. 가라, 가라. 느려. 뭐 없어졌다. 오케이, 간다. 든든든. 뭐야, 엄청 빨라. 안 돼, 나 혼자밖에 없어. 엄청 빠른다. 속도, 속도. 뜬뜬. 아니, 이건 뭐, 우주선? 뜬뜬뜬뜬. 야야. 네, 없는데. 뜬뜬. 뿜뿜. 아, 뭐야. 뿜뿜, 뿜뿜. 안 돼! 뿜뿜. 뜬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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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나밖에 없어, 여긴. 뿜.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로 힙하게 들어. 블랙홀로 힙하게 들어갔는데. 뭐야, 여긴? 뜬, 뿜뿜, 뿜뿜. 엄청 빠르게 들어가는데? 뿜뿜. 뭐야? 뿜뿜. 뭐야? 뿜, 뿜, 뿜. 뭐야? 뿜, 뿜, 뭐야, 이건 또 자동차야? 뜬, 나는 많은데. 빰빰빰 아, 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친구야. 왜 저 친구인데? 저 친구 뭐야? 핸드폰 하고 있고. 10, 9, 8. 친구들. 오. Oh my goodness. 난나. 근데 백자스피노 핸드폰. 허허. 등등. 뿜뿜 뿜뿜. 어. 백자스피노. 든든든든든든 든든든 완전 빠른 스피드로 갑니다. 완전 빨랐어. 대박 빠른데. 대박. 그냥 가버려버리기. 마카. 펑. 마카. 안 돼요. 안 되는데. 헤 고속도인데 완전 완전 빨라 이거.